안녕하세요. 천안 알콜 아저씨예요. 하, 제가 이런 말을 할 때마다 늘 구독자가 후두둑 떨어져 가지고서 되도록이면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제가 하는 일 중에 한 가지가 금주클리닉 양형자료라는 걸 쓰는 거래요. 금주 클리닉은 말 그대로 술 끊는 걸 돕는 일인데, 거기다가 양형자료라고 하는 것들은 그 법원에서 재판을 받을 때 감형을 위해서 제출하는 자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제가. 물론 그걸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의사, 한의사밖에 없기 때문에 그 중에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긴 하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술 마시고서 뭔가 사고를 쳤을 때, 아, 물론 요즘 같은 경우에는 절대적으로 음주운전의 빈도가 제일 많겠지만, 그 외에도 경찰을 때려서 공무집행방해라든지 술 먹고 어딘가를 침입해서 주거침입이라든지 술 마시고서 어디 술집에서 뭐 엎어가지고서 업무방해를 했다든지 사람을 때리고, 아니면 강제추행, 성목공, 풍매음, 공일주, 사찰죄, 공연음란 많죠. 하여튼 술 먹고 저지른 모든 잘못들, 형사재판이든 민사소송이든지 간에 그에 대해서 반성을 하는 의미로, 정말 중요한 단어예요. 반성을 하는 의미로 내가 이제 술 먹고 저지른 거니까 술을 끊기 위한 노력을 하겠다, 이런 것들을 누군가는 증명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이 오면은 진단을 하고, 진단에 맞춰가지고 치료 계획을 잡고, 치료의 계획에 맞춰가지고서 이 사람이 얼마나 잘 따라오고 있는지, 그리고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최종 평가는 어떻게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을 해주는 일을 해요. 근데 이 일을 십삼 년 동안 해오면서 자동으로 갖게 된 원칙이 있어요. 가끔 이제 좀 브로커들이 저한테도 묻거든요. 브로커라든지 뭔가 좀 수상적인 그런 제안을 받긴 하는데 안 해요, 그런 거. 원칙은 절대로 가라로 해주진 않는다. 막상 이런 일을 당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심 원하는 게 있을 거예요. 적어도 내가 실제로 술을 끊기 위한 노력을 했다는 것들을 한 달이나 두 달만 더 일찍 시작했다고 해줄 수는 없을까? 아니면 내가 제대로 나오진 못했지만 그냥 안 나온 날도 그냥 나왔다고 해주면 안 되나? 뭐, 뭐 돈 줄 테니까. 이런 걸 안 해준다는 뜻이에요. 제가 뭐 대단한 성인 군자이고 평생 동안 바른 생활만 해왔고 일생을 흠없이 살고 이런 게 아니라 무서워서. 양형자료라고 하는 것들은 검사 앞에 갈 서류예요. 검사 책상 위에 올라간다고. 그 양반들이 출근해가지고 맨날 그 골프 치러 다니고 뭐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일한다고. 뭐 하려고? 한 명이라도 더 징역형을 때리기 위해서. 그러려고 맨날 산더미 같이 자료 쌓아놓고서 일하는 양반들인데, 그 앞에다가 내가 가짜로 쓰는 그런 서류를, 그런 걸 올려놓을 수 없죠. 제가 십삼 년째 이걸 하고 있는데, 제가 티끌만큼이라도 검사한테 책 잡힐 만한 그런 서류를 올려놨으면은 그 십삼 년 중에 한두 건은 걸렸겠지. 그럼 제가 한의사를 하고 있을 수 있겠냐고. 불과 며칠 안 됐지? 천안 검찰청에서 잡았어요. 또 행정사, 이번에는 가짜 탄원서를 적당히 넣어줬던 그 행정사가 잡혔어요. 음주운전을 포함해서 모든 음주 범죄 같은 경우에는 지인들의 탄원서가 꽤 에, 괜찮은 자료가 되거든.
근데 그런 사람들이 제대로 써줄 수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다 보니까 가짜로 막 만들어준다고. 이거는 옛날부터 굉장히 많았어요. 옛날에도 몇 번 얘기했지만 행정사가 아니라 그런 거 하는 브로커들도 많아요. 심지어 브로커들이 법원 옆에 사무실이 있어요. 그래도 그렇게 깡좋게 하고 있어야지, 그래야지 사람들이 믿고 하니까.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서 뭐 재판을 잘 넘기게 해주고 이런 것들을 도와주는 대가로 얼마나 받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건 그 행정사는 아마도 자격, 자격증? 면허, 면허증? 자격증을 날리겠죠. 그럼 행정사가 자격증 날린 걸로 끝날까요? 그 재판은, 그 검사가 그걸 잡아낸 다음에 그 재판에 걸려있는 피의자한테 그거 탄원서는 뺄게, 그래서 그것만 뺀 다음에 나머지 반성하고 있다는 증빙 자료들을 어, 제대로 믿어주겠어요? 그러니까 재판 좀 쉽게 가기 위해서 그렇게 좀 안 좋은 걸 알면서도 그냥 대충대충 했다가 걸리면 끝나는 거지. 이렇게 재판 날리는 거지 뭐. 전에도 얘기했지만 검사들 직접 전화 걸기도 하고, 보통은 이제 수사관한테 시키긴 하는데 연락이 와요. 수사협조 의뢰 이렇게 해가지고 오는데 뭐 팩스를 보내라고 전화해가지고서. 근데 걷다 대고서 뭐 묵비권을 행사하겠습니다 라든지 아니면은 그거 뭐 불법 아니냐, 영장 날라, 나는 환자의 진료 정보를 수호해야 될 그런 의무가 있는 사람이다. 모르겠어. 알면서 이렇게 보내라고 한다고. 그리고 제가 그거를 깡좋게 정말로 검사한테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못하겠는데요? 영장 갖고 오세요. 이럴 수 있겠냐고. 못해요. 저만 그러겠어요. 다른 병원 병원장들 아니면은 다른 뭐 뭔가 이제 관련되어 있는 업계가 많이 있잖아요. 그나마 어깨 펴고서 그냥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정도 깡이 되는 사람들은 변호사밖에 없겠죠. 근데 일반적으로는 검사가 전화 한 통 하면은 다 갖다 줘요. 즉 뭔가 좀 짬짬이 해가지고서 적당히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가고 그러려고 했다가 검사가 좀 이상하다고 싶어가지고서 한번 짝 째려보면은 전부 다 싹 그냥 자료가 넘어가는 거예요. 내가 실제로는 재판에 전혀 반성하고 있지 않다는 것들을 전부 다 실토하게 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단 한 번도 지금까지 그렇게 타협해 본 적이 없고, 그리고 앞으로도 그럴 생각 없어요. 대단히 정의감이 넘쳐서가 아니라 무서워서. 제가 이 천안 알콜 아저씨라고 하는 코너를 계속하고 있는 이유는, 심지어 구독자가 떨어지게 만드는 컨텐츠인데도 불구하고 하는 이유는 반성문. 뭔가 죄를 지었으니까 반성을 해야 되겠는데 반성을 좀 뭘 알고 써야지. 반성문 쓴데 어디다 대고서 심신미약입니다 뭐 이런 거 쓰고 있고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저도 흠없이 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잘못을 할 수 있는 건데, 잘못을 한 다음에 에, 그거를 복구하고 재기하고 다시 바로잡을 수 있는 기-, 그런 기회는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재판 좀 쉽게 쉽게 넘기고 싶으니까 좀 적당하게 뭐 좀 이렇게 가라로 이렇게 해줄 수 없느냐? 못하는 거죠. 안 돼요. 앞으로 전체적인 과정은 변호인이 있을 테니까 변호인이 하라는 대로 잘 따라가시고, 사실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의견서 하나 제대로 못 쓰잖아요. 전문가들한테 맡겨야지 어쩔 수 없지 뭐. 대신에 성실하게. 아, 그리고 저는 어, 음주와 관련돼 있는 범죄의 피해자 얘기도 할 거예요. 피해자분들이 봐도 좋을 얘기를 할 거예요.
가해자 입장도 좀 알아두어야 될 테고, 가해자는 반대로 피해자의 입장을 조금 알아두실 필요가 있어요. 그게 안 되니까 서로 합의도 안 되고 있고 뭐 그, 그 공탁이나 한다고 하고 있고 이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조율을 좀 해보려면 서로 알아야 될 텐데 서로 잘 모르잖아 지금. 그러니까 피해자분들도 좀 기회 되면은 좀 봐주세요. 구독 끊지 말고.